앞쪽으로 조금만. 네. 네. 네, 감독님부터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네, 이렇게 자리 정말 꽉 채워서 영화 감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엑시트 선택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환영해 주신 관객분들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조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우리 저기 부점장 극중에서 나왔던 그 대사를 제가 한번 따라해봤어요. 비슷했나요? 예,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어제 500만 관객을 돌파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무대 인사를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영화 더 잘 될 수 있게 주위 분들한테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해야 될 게 있죠? 시작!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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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따따따! 아, 역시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이렇게 더운 날 영화 엑시트를, 저희 영화 엑시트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한 번 보신 분들도 있고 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영화 엑시트는 여러 번 볼수록 또 못 봤던 부분을 찾아내는 재미가 더한 영화입니다. <laughs> 또 여러 번 보셔도 좋은 영화니까요. 또 기분 좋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주변 분들께 재미있으셨다면 추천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잘 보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 영화가 좋은 게 이 영화를 보는 사람이 무엇을 원하든 간에 거기에 맞춰서 그게 감동이건 재미이건 아니면 뭔가 희망이건 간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볼 수 있다는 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출구를 찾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출구를 찾으셨길 바라면서 이번 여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다시 한번 저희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구점장 역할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정석영이 구점장 대사라서 난 하면 안 된다고 하고 홀랑 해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영화 엑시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받는 영화로 이렇게 무대 인사를 오니까 정말 너무 뿌듯하고 감개무량합니다. 엑시트 정말 재난 영화인데 뭐 이렇다 할 키스신도 없고 그리고 가장 자극적인 장면은 용남이 가르마 탈 때 입고 있었던 형의 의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착한 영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셔서 홍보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물러가기 전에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보신 영화 엑시트에서 나오는 상황처럼 재난이 발생했을 시 재난 상황 시 사용할 수 있는 재난 키트들과 저희 굿즈들이 있고요. 감독님은 특별히 의주하고 용남이 입고 달렸던 스봉 슈트 리미티드 에디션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저희가 제작을 특별히 한 거고요. 기성품이 아니고 거기에 저희 이거 바꿔주세요. <laughs> 네. 네, 어쨌든 이거는 바꿔서 저희 사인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선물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이 직접 올라가서 드릴게요. 올라가 주세요.
네. 아쉽게도 스범 슈트는 오늘 전달 이번 관에서는 전달 못할 것 같고요. 다음 관으로 저희가 잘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엑시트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